그래. 어, 비 오잖아. 써먹을 게 없잖아. 욕을 내가 얼마나 하는데. 그날은 내가 참았는데 오늘 또 참아야 되잖아. 그럼 이왕이면 이렇게 좀 꽂는 것 좀 해줘. 이렇게 좀 꽂고. 네.
고생하겠습니다.
네. 욕 엄청 나올 텐데.
네.
오늘은 선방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실점 안 하는 경기를 좀 가져가려고 가져가. 그러려면 민기 너도 집중을 해야 되지만 디펜스들하고의 의사소통이 좀, 왜냐하면 우리가 전술적으로 지금 바꾼 상태란 말이야. 그러면 너가 나가야 될 영역도 더 커지게 된 거고, 왜냐면 닐손이 없다 보니까 그 자리로 커버가 없으니까 네가 더 활동 범위가 더 넓어져야 된다고. 무슨 말 이해되지? 하나, 둘, 와,
그리고
육 초.
수도 있어요. 어쩌면 계속 위에서 내려와요. 육 초 룰에 대한.
알겠습니다. 와, 나와. 마모, 마모.
막강한 공격력으로 리그 득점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전남 드래곤즈는 유현
아,
여긴 길고 여긴 짧고.
마이크 하나 찼다고 옷이 이렇게 처지나?
경기 시작에 앞서 에프씨안양의 닐슨 주니어 선수의 K리그 통산 이백 경기 출전 기념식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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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포지션, 포지션! 민기야, 골킥 나면! 현우, 현우, 현우! 동훈아, 동훈아! 얘기해줘, 얘기해줘! 대한이한테! 조나탄 사이드에서 나가지 말라 그래. 안 오면 누가 크로스 잡으려고 그래. 가운데, 가운데 있으라 그래.
Cabeza, cabeza, 다, 다 central. 올단 central.
센터, 센터, 사이드 크로스 할 때.
Cabeza, cabeza.
내가 통역이 더 빠르네. 사람, 사람! 성희! 성희! 밟아! 밟아야 된다. 아, 이 새끼야!
박대한.
야, 그 조금만 더 들고 들어갔으면 걸릴 수도 있었는데요. 좋아, 대한이 좋아!
아, 좁혀, 좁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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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형제, 좋아! 자, 집중해야 돼!
내다봐, 내다봐, 내다봐!
준비해, 준비해! 사 미터만 물러나면 돼! 집중해!
가운데!
사람 봐, 뒤에! 예!
아,
에이씨, 왼발 참. 아이고! 내려! 포지션!
여보래!
정말 연습한 선수들의 따뜻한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민규야! 민규야! 전남이 수비를, 수비로 전환하게 되면 사무엘이 오른쪽에 있다가 닐손을 잡으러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면 현우나 이런 애들한테 밀려서 바로 나갈 수 있어. 그러니까 골킥이나 예를 들어서 리턴 나오는 거 있으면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강하게 밀어줘서 공격 나갈 수 있게 해주라고.
창범이하고 아코.
창범 준비?
예.
바로?
아, 바로가 아니고 이제 곧 들어간다고 준비 좀.
창범이하고 아코 네. 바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후반전 이따 좀 이따가 지나갈 건가 봐. 그러니까 몸 좀 바짝 올리래. 창범! 후반전 시작해서 한 십 분, 십오 분 사이에 들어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몸 바짝 만들어.
네.
야, 두 명 들어갔는데? 두 명 들어갔어. 다섯 명이잖아. 아, 여기 하나 있구나. 하나 들어갔네, 하나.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경기 관람해 주시죠. 경기장 내에서는 주류를
아코, 아코하고 저기 창범이 아대 다 차고 있어.
창범이 십 분 뒤에.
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 에? 화를 못 내잖아, 지금. 현아, 그쪽으로 더 가!
흐르는 거. 흐르는 거. 내려! 그래! 와!
아, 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 아, 씨.
창범이, 창범이. 창범, 너 저, 창범. 태준.
창범, 아, 태준, 태준.
창범, 창범.
박태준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아꼬! 아꼬! 어머.
어, 잠깐. 어? 디펜스 때 이게 여기 말하자면 저기야. 지금 청범이야.
아씨! 아, 현우야. 강하게라도 차지, 이 자식아. 아이. 재현!
김경중.
집중해! 릴렉! 릴렉! 내려! 성우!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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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컨, 세컨! 아고!
이들을 위해 다 함께 박수를 주십시오.
집중, 집중. 아, 괜찮아. 에이! 집중해, 집중! 올라서야. 하나만 하자, 하나만. 아, 성공! 아니, 아니야, 감정, 감정. 뭐 막았어요? 에이, 집중해!
관객 여러분, 여러분 그동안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 펼치 충남 아산을 상대합니다. 십구 라운드 경기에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됐어. 됐어. 응. 성공.
너무 안 나왔을 텐데. <laughs> 잘 편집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